최종구 전 이스타항공 대표가 임금 체불과 횡령 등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다. 2일 검찰 등에 따르면 서울 남부지검 형사2부 정우식 부장검사는 지난달 25일 최 전 대표를 업무상 횡령 혐의로 불구속. 최 전 대표는 이스타항공 직원들의 임금 가운데 4대 보험료 등 원천징수된 금액을 빼돌려 회사 운영자금으로 사용한 혐의를 받는다. 검찰은 앞서 지난달 17일 최 전 사장이 이스타항공 노동자들의 임금을 체납한 데에도 책임이 있다고 보고 근로기준법 위반 혐의로 경영난에 시달리던 이스타항공은 지난해 제주항공과의 인수, 합병, M&A를 시도했으나 무산됐다. 이후 회사 재매각을 준비한다며 직원 605명에게 정리해고를 통보했지만 대규모 해고 이후에도 매각에 어려움을 겪고 회사는 지난 1월 14일 인수합병 절차를 통해 항공운송 업무를 계속하겠다며 서울회생법원에 회생 절차를 신청했다. 이스타항공 노조는 8개월 임금 체불과 4대 보험료 미납과 횡령 등은 창업주인 이상직 의원과 경영진이 이스타항공 매각을 추진하다가 벌어진 일이라며 경영진을 검찰에 고발했다.